그 여자, 김두성. 하루 종일 혼자서도 잘 노는 그 여자. 꺼치루 꺼치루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청승맞은 노랫소리가 아스라이 도로 저편에서 물거품처럼 둥둥 떠서 온다. 범상찮은 노랫말에 걸음을 멈추고 귀를 직각으로 꺾어 세운다. 그 노랫말의 줄기를 고이 받아 엮어보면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였다. 언제부터 그 여인의 허물어진 가슴 속에 애절한 소망이 뭉텅뭉텅 멍울져 있었을까? 초점 흐린 눈빛, 감정이 헐렁한 얼굴. 끊어진 연처럼 허공을 걸어가는 그 여자. 저 흥얼거림은 다수의 행인들에게는 귀 바퀴만 스쳐간다. 고개를 외면할지라도 원망하거나 탓할 이유는 궁색하다. 이 백치의 여인에게 애틋한 동정심과 연민을 품어도 가슴에서 잘라내어 의미를 다듬기에는 세상의 뿌리가 너무나 깊다. 그녀가 꿈꾸던 요단강은 천국에 입성하는 관문의 강이다. 그렇지만 풍요 속에 빈곤에 갇혀있는 현대인에게 요단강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